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오십삼 절부터 요한복음 팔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오십삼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합니다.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니라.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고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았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니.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미 기록된 이천 년 전의 말씀을 이제나마 제대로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혼의 감각이 지식이 뛰어나다고 성경을 다 깨닫는 게 아니라 영혼이 순수하고 깨끗해서 거룩해야 하나님 이 말씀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에도 이 시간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 죄를 회개케 도와주시고 귀신의 세력에서 벗어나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회개와 천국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중에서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일차적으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음, 이차적인 믿음은 주 예수님을 주님이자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믿음이 필요하다. 중에서 마지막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이 부분에 관하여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거기에 더 확실한 증거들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이신 증거, 우리가 하나님인 걸 이것을 왜 들어야 되느냐 이거죠. 왜 들어야 되느냐. 예수님이 하나님이랑 왜 알아야 되느냐 이거죠. 모르고 살면 안 되느냐 뭐 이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모르고 사, 살아서 천국 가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현재 교리상으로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 하나님은 아니에요. 교리상으로는. 물론 우리가 교리상으로라고 얘기했을 때라고 얘기했을 때 교리라는 것을 원문을 정확히 읽는다 하면은 거기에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나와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나온다고요. 그런데 우리 일반 평신도가 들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만 들어요. 하나님은 아버지가 계시고 아들이 계시고 성령이 계시다. 셋은 다르다요, 다르다. 셋은 서로 같지 않다요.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같다. 이것이에요. 근데 이것이 벨직 신앙 고백이라는 신앙 고백에서 나왔어요. 벨직이라는 종교개혁 이후에 나온 겁니다. 벨직이라는 신앙 고백에서 나왔는데, 이런 그전에는 그런 말이 없었는데 이런 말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더 예수님하고 아버지는 다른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들을 때, 그러니까 평신도들이 들을 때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거의 얘기를 못 듣게 돼 있어요. 얘기 잘 안 하게 돼 있다고요. 그것이. 더더욱 그 큰 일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어, 이 교리, 그러니까 이 교리가 생겨난 걸 내가 뭘 믿느냐, 너, 너 그리스도인이면 뭘 믿느냐, 신앙 고백을 시켜서 세례를 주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건데, 그게 맨 처음에 나온 게 사도신조라는 거예요. 사도신조 전에는 예수는 주님이시다예요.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이 고백이 가장 기본이에요. 원형이에요. 거기에서 그 다음에 사도신조가 나오고 니케아 신조가 나오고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 칼케돈 신조. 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천육백사십팔 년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까지 나오게 될 때까지 이러한 신앙 고백이 쭉 나온 거예요. 벨직 신앙 고백, 스위스 신앙, 제이 신앙 고백, 이런 신앙 고백이 계속 나왔는데, 이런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걸 알아야 되는데, 놀랍게도 지금까지 존재하는 모든 신앙 고백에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이 나오기는 나오나 예수님이 자존자라고 하는 그 항목은 없어요. 아버지로부터 나오신 분이라는 항목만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아버지로부터 나오신 분이다. 이것이 니케아 종교회의예요. 거기다가 그 다음부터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어, 신조부터는 어떻게 바뀌었느냐? 예수님께서 시간 이전에 아버지로부터 나왔다, 이렇게 돼 있다. 시간 이전에 나왔다. 그래서 영원히 발출했다. 영원히 나아지셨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예수님은 아버지로부터 나온 존재라고 얘기하지만 그러나 동일 본질이라고 믿어야 된다. 그러니까 아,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종속된 거예요. 그 얘기는 아버지로부터 나왔다는 것은. 그러나 그렇게 종속적, 종속적이라고 얘기를 하면 아리우스 이단이 나와요. 나중에 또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만 아리우스 이단이 나오기 때문에 동일 본질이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말이 안 되는 것을 말을 만든 거예요.
아버지로부터 나왔다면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종속되어 있는 거예요. 성령도 나중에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도 종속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얘기하면은 하나님의 신성의 신성이 약화될 것 같으니까 동일 본질이라고 이렇게 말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참 그러면서 그것이 말이 안 된다 그러면은 삼위일체는 신비니까 그냥 믿어, 이런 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줘야 되는데 제대로 알려주지 못하고 그동안의 신학자와 목회자들이 말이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설명을 해오니까 거기까지 자세히 알 필요 없다, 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까지 그냥 삼위일체는 신비라 이렇게 돼 있는데 정확히 설명이 됩니다. 성경은 정확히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정확히 설명이 되는 것을 어느 누구도 얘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존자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요한복음 팔 장에만 나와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 오십팔 절 세 번에 걸쳐서 딱 나오는데 여기 요한복음 팔 장만 자존자로 나와요. 물론 이 예수님께서 나중에 부활 승천하신 후에 보좌에 앉아 계실 때는 예수님이 그랬죠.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에 그렇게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셨죠. 이 말씀은 예, 영원성, 시간 밖에 계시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만들고 끝내는 그 밖에 계시는 분을 얘기함으로 영원성에 관한 얘기지만 자존성에 관한 얘기라고 말하기는 좀 곤란해요. 물론 아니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명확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예수님이 자존한다 해버리면은 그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는 정확한 뭡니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정확한 증언이에요. 근데 이것을 빼버리거나 이것을 오역을 해놨다 그 말, 이것을 잘못 해석했다 그 말이에요. 지금까지의 모든 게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증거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설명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해서 하나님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의 신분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인 거예요. 부득이하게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해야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셨은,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구속을 위하여 부득이하게 취한 육체를 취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설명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지금까지 어느 누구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아들의 신분으로 오셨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었나요? 그렇게 얘기하는 신앙 고백이나 해설서 지금까지 이천 년 역사 가운데 없었어요. 최근에 나온 거예요. 이런, 이런 말이.
그러니까 참 우리의 어리석음이 있는데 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않게 어떻게 되느냐? 팔 장 이십사 절을 봐봐요. 지옥 간다는 거예요, 결국에. 이십사 절을 읽기 위해서 이십일 절을 먼저 읽습니다. 시작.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자, 여기에서 너희, 지금 너희는 누구냐면 유대인들, 유대인들 중에서 바리새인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하고 대화하고 나온다는 게 나오고 이십이 절에 나오면 그들이 유대인이라고 얘기해요. 이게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인 성경 전문가들이죠. 이 유대인들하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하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너희가 나를 찾다가 여전히 죄 가운데 죽을 것이고 내가 가는 곳에, 예수님이 가는 곳이 천국이잖아요. 가는 곳에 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십이 절에 뭐라고 하냐면은 유대인들이 돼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하리니 그가 자기라는가? 자기들끼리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뭐라고 하냐면은 너희는 아래로부터 났고, 원문을 직역하면 나는 위로부터 어, 아니야 나는 위로부터 있고 너는 아래들로부터 있으며 나는 위로부터 위로부들 위, 위의 것들로부터 있다. 너희는 이 세상으로부터 있고 나는 이 세상으로부터 있지 않느니라. 이십사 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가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직역합니다. 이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아니 말했다. 말했다. 너희가 너희 죄, 너희의 죄들 가운데서 장차 죽을 것이라고. 왜냐하면 왜냐하면 만약 너희가 내가 나는 뭐뭐이다 또는 나는 자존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는 것을 믿지 않을 것이라고. 그리고 너희는 죄들 가운데서 죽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스스로 계신 분이다. 요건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을 그대로 인용한 거예요. 내가 그인 줄이라는 말은 ὅτι 에이 ἐγώ εἰμι예요. 뭐뭐라는 것, 내가 나라는 것, 나는 스스로 존재한다는 것, 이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모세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소개할 때 그 한 분 하나님을 모세가 자꾸 물어봐요. 에? 뭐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가서 얘기를 해서 구출해 내오리까? 자꾸 물어보니까 이제 모세에게 하는 얘기가 그 얘기인 것이죠. 뭐라고 했냐? 하나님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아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ἐγώ εἰμι의 헬라어로.
히브리어로는 예흐예 아쉐르 예흐예, I am that I am 이런 거예요. 그 똑같은 말이에요. 그것을 이 에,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뒤에 나와요. 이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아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많아요. 그래서 이 본문에 관하여 그동안에 설명했던 것이 어제도 제가 얘기했습니다마는 쉬운 성경은 내가 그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죽으리라는 것을 내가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이렇게 사람으로 바꿔놨어요. 여호와 증인하고 거의 비슷해요. 여호와 증인이 신세계 역이라는 성경을 번역해 놨는데 내가 그 사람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이렇게 번역을 해놨거든요. 현대인의 성경은 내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현대의 성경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다른 성경은 내가 그 또는 내가 나다라는 건데요. 내가 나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그래도 가까운 건데 내가 나다라는 것은 새번역, 표준 새번역 성경하고 카톨릭 성경은 그렇게 돼 있고요. 그것은 이제 그 좀 나중에 나온 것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다 내가 그라고 그냥 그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해석을 했는데 여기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 줄 알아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아들을 달랑 보내서 우리 죄를 대속해서 죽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 죽으시려고 내려오신 거예요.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우리가 일평생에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버리셨음을 알고 우리도 그분이 베푸신 그 은총에 어떻게 보답할고 일평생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 아들을 달랑 이렇게 보내가지고 시켜가지고 그렇게 했다는 그 정도 사랑 가지고 헌신이 나오는 헌신의 강도가 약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알아야 되는데, 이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누군지를 최초로 안 사람은 아브라함이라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로 안 사람은 다윗이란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와 아들로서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아버지시만 아들로 오실 거라는 것을 알았던 사람 아브라함과 다윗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가 수많은 자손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자손들이 있는데 그 두 사람을 얘기하는 것은 그들의 아들이 에, 너희 아들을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 왕이 나올 것이다 라는 특별한 예언도 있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이나 사무엘하 칠 장에 나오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그분이 아버지시지만 아들로 올 거라는 것을 알았던 사람들이에요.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는 아니었어요. 간접적으로 알았어요.
그래서 이, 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자꾸 어, 어, 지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나는 아래. 그래서 당시에 유대인들은 전부 다 다 아래로부터 나온 게 뭐예요? 나중에는 정확히 얘기합니다. 니네 아버지가 마귀다. 딱 얘기해버려요. 예수님께서. 하도 예수님을 배척하고 안 믿으려고 하니까. 자, 그 뒤로 보겠습니다. 어, 삼십팔 절, 삼십팔 절, 삼십칠 절부터 있습니다. 내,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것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께서 본, 보아, 이미 보았, 본체 있는 것을 말하고 있으며, 그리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었던 것을 행하고 있다. 아비가, 아비가. 그랬더니 삼십구 절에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인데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 사십 절에 충격적인 얘기를 던집니다. 이 얘기가 예수님이 여호와고 아버지다는 얘기예요. 자, 사십 절 나갑니다. 시작. 지금 하나님께 들었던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행하지 않았느니라. 지금 바리새인들, 유대인 중에 대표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막 죽이려고 어찌하든지 책 잡으려고 하고 별 이 얘기를 꺼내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하냐, 아브라함은 이렇게 나에게 행하지 않았다 이거야. 아브라함은 이렇게 나에게 행하지 않았다. 아브라함은 나를 얼마나 공손하게 겸손히 나를 대접한 줄 아느냐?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사십일 절 너희는 너희 아버지가, 아버지가 사십사 절에 나오는데 마귀예요. 너희 아버지가 행한 일을 행하고자 하는데, 그러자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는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고 우리, 우리 아버지는 한 분이니 하나님이다. 그렇게 했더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십이 절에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다면 너희가 나를 사랑했을 것이다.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고 나는 스스로 나 자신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저분이 나를 보내셔서 왔다. 어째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 이는 내 말을 들을 줄을 알지 못하다. 그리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나왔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은 다 사탄의 자식이에요. 물론 우리 이방인도 사탄의 자식이죠. 이미 죄된 본성에 의해서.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아들로 올 줄을 아브라함은 알고서 매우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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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에 나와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여호와를 그렇게 대접 안 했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너희들이 볼 때는 여호와라는 얘기야. 나는 지금 한 분 하나님이 하도 알려달라고 하니까 내 이름이 여호와라고 구약에 알려준 거예요. 한 분 하나님이 하도 알려달라고 하니까 여호와다라고 알려줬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한 분 하나님이 지금 여기 와 있어요. 와 있는데 전혀 이 사람을 하나님으로 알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 말과 그 다음에 그분이 하는 모든 행동을 다 뒤쫓아 해보면은 이분이 하나님의 약속한 메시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삼백오십 가지 이상을 예언을 이루니까. 그런데도 알려고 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율법 해석권을 가져가서 율법 해석을 해가지고 자기 스, 자기의 스승권을 뺏어가려는 존재로 알아요. 예. 자기의 율법 해석권을 뺏어가려는 존재로. 사두개인들은 이 제사를 어, 막 채찍으로 막 이렇게 막 어, 쫓아버리고 막 돈 이렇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 그렇게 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을, 예? 기도하는 집이라라고 말함으로 그 돈을 벌려고 하는 그 욕심을 파괴하는 존재를 알기 때문에 이 대제사장 사두개인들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을 죽여. 둘은 원래 철천지 원수 좀, 좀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요. 그런데도 그때는 한통속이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죽여 없어야 내가 선생이라는 사람도 존경을 받을 수가 있고 내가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에, 헤롯 대왕이나 또는 빌라도는 소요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한통속이 다 됩니다. 네 종류의 사람이 한통속이, 지도자들이 한통속이 돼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요. 그런데 자, 나중에 이제 그 얘기를 하게 되면 너는 지금 귀신 들렸다, 너는 사마리아 사람이다, 막 그렇게까지 매도를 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제 그, 그, 그 얘기를 이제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자, 오십육 절을 봐요. 생략하고 시간이 없어서. 오십육 절을 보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누구라고요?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 나의 때, 나의 시간, 나의 날. 그러면 나의 날이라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보낸다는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십육 절에 관련된 어떤 관주에서도 이 나의 때라는 것을 창세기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인용하지 않아요. 관주에 없어요. 그런 관주가 없어요. 아까 이십사 절 이십팔 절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관주를 넣어놓은 데도 있지만, 그러나 아예 이걸, 이건 안 넣어놨어요. 이건 어디 말씀이냐면은 창세기 십팔 장 열어봐요. 이 얘기를 지금 예수님이 하고 있는 건데 이, 이 말씀에 대한 인용이라고 아무도 관주를 안 써놨어요. 그러니까 전혀 해석을 못하는 거죠. 이 예수님이 지금 한 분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자존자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신학자도 예수님을 자존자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아버지로부터 나오신 분이라고 얘기를 하지. 자, 십팔 장 십 절입니다. 십 절과 십사 절이에요. 십 절을 먼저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내년 이맘때 일 년 뒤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사람의 모양을 입고 사람에게 나타난 유일한 사건이 창세기 십팔 장이에요. 십구 장이에요.
하나님께서 한 분 하나님이 여호와가 육신을, 육신의 모양을 취해가지고 이 땅에 내려서 자신의 모습을 보여준 유일한 거예요. 모세는 직접 보려니까 못 본 것이고 등만 보여준 것이고 직접 보여줬어요. 직접 보여줬는데 그때 뭐냐면 네, 내가 다시 에, 이맘, 내년 이맘때 일 년 뒤에 이, 너가 임신을 하게 될 거다. 너가 그래서 아들을 낳게 될 거야. 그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면은 네가 아들을 낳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을 낳게 되는 것을 통하여서 누가 돌아온 거라고요? 여호와가 왔다, 여호와가 다시 왔다는 걸 알아라, 이런 말이에요. 십팔, 십사 절 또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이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고 보았고 또 기뻐서 뛰놀았다 그거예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 하나님이 여호와가 다시 내게로 왔구나, 나를 찾아왔구나, 나와 임마누엘을 하러 왔구나, 나와 함께 하시기에 왔구나라는 사실을 알고 그 아들을 보고 하나님이 왔다고 여호와가 온 줄 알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정확한 성경 해석인데 어느 누구도 이, 이것을 해석하지 않아요. 신학자나 이런 사람들이 이 얘기를 안 해요. 왜? 자존자라고 해석을 안 하려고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처음부터 아예. 우리의 위대한 스승이었던 루터는 뭐라고 해석하느냐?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했다는, 어떻게 해석하느냐? 아브라함이 평생도록 가졌던 단 한 가지 목적은 나의 나라가 번성하는 것을 보는 것이었다. 그는 내가 없을 때 나를 사모했지만 너희는 내가 있을 때 나를 배척했다. 그는 내가 없을 때 하나님이 지금 여호와로 오고 계시, 한 분 아니 와고 계셨고 지금도 와서 아들로 왔다 이거예요. 그 예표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은 것이 하나님의 아들로 올 거다. 그러니까 아들로 오는 것은 하나님이 온 거지 아들을 달랑 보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지금 이 얘기가. 그리고 제가 지금 왔으니까 지금 실제가 이제 아브라함은 그것은 예표였고 실제로 예수님이 이제 아들로 오셨잖아요. 아들로 오셨으면은 하나님이 오셨다고 뛸 듯이 기뻐해서 유대인들이 이 예수님을 보고 환영해서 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구나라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죽이려고 독사의 눈을 뜨고 죽이려고 계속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않았다 그거예요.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않았다. 지금도 하나님이 그 한 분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 아들로 오셨다는 것을 얘기하니 알고 아버지로부터 나오신 나와 있는 시간 이전에 나와 있던 그분이 오셨다고 얘기를 한다고요.
그러고는 동일 본질로 이해해라 이렇게 억지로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모르죠. 목숨을 안 바친다 그 말이에요. 제가 제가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누가 죽느냐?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직접 죽었다라는 것을, 아버지가 와서 직접 죽었다라는 거, 구약으로 치자면 그걸 알 때에 목숨을 내놓는 거예요. 이 뒷부분 또 있어요. 시간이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교리를 이미 만들어 놓으니 해석할 수가 없고 해석해도 안 되는 것으로 되어버렸습니다. 한번 하나님이 내가 다시 오면 아들로 올 거라 분명히 얘기했지만 그 사실을 아무도 깨닫지 못했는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을 용서하시고 한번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아들의 신분으로 오셨음을 확실히 믿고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